있을 것인데 침묵을 하고 10년 뒤에 종단을 잘 이끌어 세계로 나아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도전의 말씀은 곧 살아있는 신의 말씀으로 반드시 지키고 따라야 할 진리인 동시에 법이므로 이유불문하고 실행해야 하는 것이 대순진리회의 법도인 것이다. 도전의 훈회 말씀 중 임명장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것이다 라는 말씀은 강대훈에게 수여한 임명장이 처음이고 마지막이라는 뜻으로 이 말씀은 곧 도전께서 유언과 유언장을 가름하여 표현하신 것이라고 할 것이고, 임명장은 도전 사후에 도전의 뜻을 믿지 못하는 종도가 있으면 증거로 보여주라고 남긴 도전의 유언장이나 다름이 없다. 4. 교주 도전 박한경님의 화천. 대순진리회 교주 박한경 도전님은 1996년 8월 임원 인사이동을 하였다. 그런데 종무원장만 공석으로 놓아둔 채 인사이동을 단행하였습니다. 도전께서는 상제님의 도수에 의해서 비공개로 전이 은밀하게 전달하여야 하는 종무원장 임명 후계자 강대훈을 염두에 두고 공석으로 놔두었고 공개하지 않았을 뿐이었습니다. 도전은 도통하신 분으로 초인간적인 예지로 미래를 내다보는 분으로 강대훈을 상제님의 도수에 의한 인재임을 사전에 알고는 후계자로 지명한 것입니다. 또한 도력이 무르익는 과정을 밟아 시기가 도래하여야 종단을 대표하는 지도자가 된다는 것을 알고 도장 바뀐 판 밖에서 10년간 수도와 수련만 하도록 묵비를 특별히 지시하신 것입니다. 도전님께서는 생전에 공개적으로 후계자 지명이나 도천 사후 종단 운영에 관한 유언이나 요구가 없었던 것은 상제님의 도수에 의한 후계자 강대훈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비공개적이고 은밀하게 강대훈에게 종무원장을 임명하고 후계자로 지명하여 10년간 묵비를 특별 지시하고는 1996년 1월 23일 화천 별세하셨다. 도전께서 화천 별세하시자 도전님의 예언처럼 전 종무원장 경석규와 여주본부 도장 원장 이유정 두 사람이 서로 자신들이 도전의 후계자이고 종단의 대표자라고 파벌을 조성하여 법정 싸움을 하며 이전 투구한 사실이 도전의 예측이 맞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문 제목을 읽으면 대순진리회 교인 1300여 명 대치 총무원 운영 관련 갈등. 종교단체로서는 있을 수도 없는 종권 다툼과 폭력 사태가 발생하였습니다. 여주 도장을 점거하는 두 차례의 무력 충돌 사태를 빚는 등 물의를 일으키며 종교단체의 위상 하락과 지탄을 받으며 언론사회에 충격을 주었습니다. 강대훈은 도가 무르익기 전이라서 난본 난도자들 종권 찬탈 욕심에 무리들이 싸움을 지켜보면서 임명받은 종무원장이라는 사실을 숨기려니 치솟는 울분과 분노가 극에 달하였습니다. 현실에서 벌어지는 사태에서 박한경 도전님이 10년간 묵비지시를 거역하더라도 발표하여 폭력 사태를 수습하고 종단을 정상화시킬 것인지를 고민하는 방황은 엄청난 고통으로 형언할 수 없는 고문의 형벌이었습니다. 박한경 도전님의 묵비지시, 절대절명의 하늘의 명령, 증산상제님의 도수를 지키자니 인간으로서 울분과 분노를 억제하지 못하여 울고 대순진리회 특성상 참여를 기피할 수도 없고 인간으로서 어떻게 주체할 수가 없는 분노와 울분과 고뇌의 나날을 더 이상 참을 수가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종단의 불상사를 보면서 도가 무르익기 전이라 벙어리 냉가슴 앓듯이 누구 한 사람 알아주는 사람도 없는 갈등과 고뇌는 대단하였습니다. 강대훈은 본부 지시를 받고 사태 수습을 위하여 조사 도중에 상대로부터 폭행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도전님으로부터 종무원장직을 전임받았으나 묵비 지시 때문에 참고 있었던 격분과 울분이 인간적인 감정을 이기지 못하여 이때에 폭발하였습니다. 그래서 참을 수 없는 분통을 폭발하게 하는 싸움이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이때 목격자들은 상대가 체격이 두 배인 거구를 과격하는 눈빛과 모습은 믿어지지 않을 정도여서 강대훈 몸에 신명이 응하여 싸우는 모습이었다고 증언을 하였습니다. 강대훈은 세상사 모든 것은 상제님의 도수에 의한 것이라는 사실을 뒤늦게 체험하고 알았습니다. 싸움을 참회하며 격리의 생활을 보내기도 하였는데 기도 공부로 시간이 지난 다음 하늘과 소통하며 공부